어, 배현진 어, 윤석열 당선인 대변인 배현진 대변인 사주를 보겠습니다. 오늘 어, 김은혜 대변인이 사퇴하고 어, 경기지사 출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임에 오늘 배현진 대변인이 어, 임명되었습니다. 어, 배현진 대변인은 어, 양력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육일생, 현재 사십 세입니다. 돼지띠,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현재 국회의원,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국민의힘 현재 국회의원, 서울특별시 출신 인물, 문화방송 전직 아나운서, 아나운서 출신 정치인, 어, 기, 기자 출신, 기자입니다. 정치인, 대한민국의 장로회 신자, 안산동산고등학교, 숙명여자대학교, 대한민국의 역성 정치인입니다. 서울 송파구 을, 어, 이십 대는 최재성, 이십일 대 배현진, 어, 현직, 예, 배현진 국회의원. 키가 백칠십이에요. 굉장히 키가, 어, 크시고 모델이고 얼굴이 미인입니다. 자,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계해년 돼지띠에 계해년 임술월 무술일, 어, 대운수는 일, 계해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대운입니다. 무술 계강일주죠. 이 무술 계강은 여자는 얼굴은 미인인데 고집이 있어서 남편과 찬단 합이 안됩니다. 이 계강은. 어, 이 무토는 큰 산인데 믿을 신이에요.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고, 어, 술월에, 어, 입동 전, 어, 술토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월지를 등에 신앙한 사주인데, 어, 재성이 이 내, 어, 토하고 물하고 이래 나도 신앙하고 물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어, 물 재물을 나타낸 물 수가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신앙하고 제왕에서 부자 사주입니다. 정형적인 부자 사주인데, 어, 월지가 이 사주가 무술 계강은 어, 모든 사람을, 어, 제압하는 강력한 살로 대기부, 기부, 엄격, 총명 및 항복, 살생, 어, 극빈, 재앙 등 길눈공이 극단으로 운명에 작용하고, 경진, 임진, 무술, 경술 이 네 개 어디 있어도 계강이에요. 여자는, 어, 얼굴이 미인인데 고집이 세서 남편과 찬단 합이 안 되어서 과부가 되거나 병으로 신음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월지, 아, 아, 어머니 자리가 가숙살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는 가부살이 있어요. 가부살. 그래서 계강도 있고 가숙살도 있어요. 이래가지고 가부팔자입니다. 이 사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이 하계가 있습니다. 하계. 아, 가숙이 하계라서 어, 중팔자입니다. 중. 그래서 뭐 결혼을 해도 갑방을 쓸 수 있고, 어, 주말 부부가 될 수 있고, 어, 가부살이 혼, 어, 육친과 인연이 없습니다. 남편과. 그래서 이 사주는 혼자 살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순례 천문성이 있으니까 예지력이 뛰어납니다. 예지력. 어, 그리고 화개가 있죠. 화개. 화개살이 있으니까 문장이나 예술에 능하고 지혜가 뛰어납니다. 어, 진사가 공망인데 공망사는 이 묘지예요. 또 화개가. 그래서 이 창고인데 이걸 충 때려주면은 어, 상관, 어, 정인, 어, 이렇게 어, 정화, 정인이 투관되어 있죠. 대운, 대운을 볼 것 같으면은 어, 초년부터 어, 재물대운이 들어왔어요. 어, 일 세부터 십 세까지 계의 대운은 정재, 편재, 초년부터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그 사주가 약간 쌀쌀해요. 그리고 이 사주는 하, 하나 가을에 태어나가지고 어, 실은 이 하, 아, 목화가 대기난 사주, 나무나 불, 어, 불이 도와야 돼요. 사주가. 사주가 전체적으로 어, 좀 어, 토금수가 강합니다. 그래서 목화가 어, 좋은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나무나 불. 어, 가을이니까 금은 조금 지장간 안에 있다고 봐야 되고, 술토 술토 이 금이 있죠. 그래서 어, 토금수가 강합니다. 어, 수가 재성이 강하죠. 그래서 하, 목화, 나무나 불이 대길한 사주, 사주입니다. 나무는 숫자는 삼십팔, 어, 파란색 동쪽, 어, 봄에 대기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이 대기하고, 하는 숫자는 이십칠, 빨간색, 여름, 남쪽, 어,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 세부터 이십 세 갑자대운은 어, 편관, 어, 정재죠. 어, 그래서 이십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재물이 대기를 했고, 어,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가 도왔죠. 그래서 어, 초년부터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이십일 세 을축대운은 어, 정관, 어, 겁재요. 그래 이 대운이 굉장히 대기를 하죠. 이 대운에 천을귀인 대운이니까 이십일 세 때 대발복이 됩니다. 정관이 도우니까. 그리고 삼십일 세 병인 대운은 화가 필요한데 편인 편관이에요. 외국을 편력해야 됩니다. 지금은 어, 인월술 반합되면서 어, 목화가 용신인데 용신 운이 왔어요. 그래서 삼십일 세부터 어, 대박나죠. 국회의원이 돼서 편관, 어, 삼십육 세부터 사십 세 사이, 지금 사십이에요. 편관운이 와가지고 어, 남자가 들어옵니다. 남자. 남자하고 인연이 있고, 어, 근력, 편관운이니까 내가 벼슬을 합니다. 근력과 어, 남편, 남자가 들어올 수 있고, 어, 이 대운은 하여튼 원래까지는 편관운이에요. 편관운이니까 굉장히 대기를 하고 사십일 세부터 오십 세 정묘대운도 대박납니다. 어, 정인 정관이에요. 그래서 명예 이익이 많고 이 대운에 국회의원을 여러 번 할 거예요. 높은 자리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십 세까지. 오십 세까지 관록 대운이에요. 그리고 크게 어, 명예와 권위가 대기를 하고 도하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내년부터. 내년에는 원래는 어, 임인년에는 어, 편재 편관 어, 신앙한 사주니까 대운도 뭐 어, 신앙하죠. 인호수를 하고 돼 있고 신앙하니까 원래는 편재 큰 재물과 관록 어, 권력이 도웁니다. 그래서 이월달, 원래 이월달, 삼월달, 삼월달 굉장히 대기를 했어요. 운세가. 도하고 어, 정재, 정인, 어, 재물도 무게합화 삼월달 남자를 만납니다. 원래 남자를 만날 수 있고 내년에 결혼할 가능성이 있어요. 무게합화, 어, 모술육합, 어, 정재, 정관, 내년에 대박납니다. 어, 올, 이 사주는 봄에 어, 사, 오월달 관록이 대기를 하고 육, 칠, 어, 화가 필요한데 대기를 하고 어, 팔, 구, 시월달은 보통인데 겨울에는 또 재물이 돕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봄에 어, 오월달, 양력 오월달까지 관록이 대기를 해요. 그리고 대운이 이제 오십 세까지 크게 부귀합니다. 아, 국회의원을 계속 할 거예요. 오십 세까지. 앞으로 십 년간 계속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고, 어, 개강이니까 이 부귀가 극과 극입니다. 어, 당대표도 도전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 대운이 좋으니까 어, 사십 내년부터 어, 크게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극과 극이에요, 운세가. 그리고 이 대운이 운세가 좋으니까 오십 세까지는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오십일 세 어, 무진 대운은 약간 비견 비견이니까 약간 어, 보통입니다. 어, 충대고 개강충이니까 여러 가지 일도 남편하고 입을 수도 있고, 육십일 세 기사대운은 어, 급제 편인이에요. 하여튼 칠십 세까지 남편 자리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칠십일 세 경우대운은 화가도운을 대기를 하고 팔십 세까지 이 사주는 대기를 합니다. 팔십 세까지. 그 제일 좋은 운세는 오십 세까지입니다. 오십 세까지. 오십 세까지 대박난다. 자, 원래 내년에 어, 사십이 세, 사십삼 세 어, 관록운은 사, 사 년간 윤석열 어, 대통령 기간에는 크게 계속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다. 내년에, 내년에 크게 부귀합니다. 그런데 사십일 세 때는 약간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어, 사십삼 세 또 대박납니다. 어, 원래 내년에 남자를 만나지만 사십이 세, 사십삼 세 남자를 하고 다툽니다. 어, 굉장히 어, 대운이 잘 들어왔어요. 초년부터. 사주도 대기를 하지만 팔십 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개강, 어, 개강격인데 부기가 극과 극인데 대운이 어, 좋아서 오십 세까지는 어, 우리나라 여성 정치인으로 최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망은 뭐 진사가 공망이다. 아, 오십 세도 공망되니까 어, 대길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어, 연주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예요. 어, 연주 조상자리에 계해, 어, 뭐 이 사주는 뭐 신앙하고 뭐 물이 많고 정력도 좋아요. 금생수하니까. 어, 조상자리에 계해 정제편제요. 조, 할아버지가 굉장히 큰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고, 어, 아버지가 큰 재물을 만지고 있고, 형제간에 일찍 사망하는 형제간이 있어요. 일찍 내 어, 남편도 일찍 이별할 가능성도 있는 사주입니다. 아, 중팔자예요. 이 사주가. 사주는 좋은데 안타깝게 중팔자다 이렇게 봅니다. 공망이 되어 있으니까 좋다. 육십 세 어, 전체적으로 팔십 세까지 운세가 길합니다. 육십일 세, 어, 오십일 세 무진대운, 육십일 세 기사대운, 어, 공망, 진사가 공망인데 충되면서 오히려 대길해진다. 어, 전화위복됩니다. 어, 사주가 어, 전화위복돼서 어, 무사히 자, 좋고, 어, 충미가 천의기인이요. 어, 소나 양이 천의기인이다. 음, 지금 대운이 이제 천덕기인, 천덕기인, 어, 월덕기인, 아, 하늘에 덕이 있고 땅에 덕이 있다. 어, 대운이 어, 많이 도와주는 대운입니다. 학예가 있는데 문장이나 예술에 능하고 지혜가 뛰어나는데 이것이 어, 학예살이 가숙이요. 그래서 중팔자다. 어, 중팔자다. 가부살이 있습니다. 이 사주는 어, 결혼을 해도 갑방을 쓰고 이럴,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갑방 쓰는 사주입니다. 묘가 도화예요. 사십일 세부터 도화대운이 옵니다. 오십 세까지. 그래 크게, 제일 크게 인기를 누리고 어, 제일 부귀할 수 있고 복록이 많고 정관도화니까 내년에 대박납니다. 내년에 어, 내년에 인기가 최고로 가는 거예요. 아, 안타깝게 가부살이 있어요. 가부살. 그래서 안타깝게 어, 어, 육친, 남편, 육친하고 인연이 적습니다. 남편과 육, 인연이 적다. 어, 그런데 사주는 대문이 대기를 하니까 어, 팔십 세까지 크게 부귀하게 어, 잘 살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개운법은 뭐 하가 좀 부족하니까 어, 어, 남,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 어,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가 되길래요. 그리고 팔십삼 년생이니까 잠자리 방향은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지 않습니다. 흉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되고, 어, 돼지띠죠. 어, 남동쪽이 반안살 방향이에요. 그래서 남쪽 방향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어, 오십 세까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어, 국회의원 따고 당대표도 도전할 수 있고 오십 세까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팔십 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